안녕하십니까, 피디 데릭입니다. 예, 피프티피프티 사태, 오늘도 새로운 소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IILBOARD 핫백 차트에서 피프티피프티가 드디어 차트 아웃이 되었습니다. 예, 저도 이제 저저번 주에 예, 그렇게 이제 글을 올렸었는데요. 한 이 주 정도 있으면은 차트가 아웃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핫백 차트 제가 이제 쭉 그 오늘 날짜 이렇게 보니까요, 진짜로 이번 주에는 큐피드란 곡이 없습니다. 피프티피프티에 예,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되었고, 이제 점점 이제 사라져가는 예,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가 되어가고 있고, 참 전홍준 대표님도 심적으로 착잡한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예, 요쯤에 이제 사십 위쯤에 어, 있었는데요. 예, 사십사 위에 정국의 세븐은 어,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몇 계단 하락은 했긴 했는데 세븐은 계속 있었죠. 그리고 세븐하고 어, 비슷한 순위에 큐피드가 이렇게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가 있었는데 어, 차트 아웃이 완전히 돼버렸습니다. 백 위권까지 쭉 알아봤는데요. 찾아봤는데요. 예, 큐피드란 곡은 없고, 특이하게 여기 보시면은 K-팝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예, K-팝이 하도 인기라서 곡 제목을 아예 K-팝이라고 지은 트래비스 스캇, 위켄드가 또 유명한 가수가 이렇게 부른 K-팝이라는 곡이 있었네요. 예, 저는 몰랐습니다. 예, 뭐 이런 곡도 있고요. 백 위권까지 그래서 밀려났다. 그래서 빌보드의 어떤 정책이 이제 상위권에 올라갔다가 더 이상 이제 올라가지 못하고 또 활동도 미미하고 정체되어 있는 그런 곡은 이제 새로운 곡들의 기회를 주기 위해서 오십 위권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면은 그런 곡은 이제 차트 아웃을 시키는 그런 방침이 있다고 합니다. 올라간 가능성이 좀 없고 또 오십 위권 바깥에, 바깥으로 떨어지는 그런 곡들은, 예, 그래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새로 빠르게 올라오는 곡들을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느리게 내려오는 곡은 어, 조금 이제 어, 차트 아웃을 빨리 시키는, 예, 그런 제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프티피프티의 큐피드는 굉장히 오랫동안 차트인 이십, 이십 몇 주간 거의 방탄소년단 다음으로 BTS 다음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차트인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활동도 거의 지금 어, 계속 홍보도 안 하고 있고 활동도 안 하는 그런 가수기 때문에 예, 이제 차트 아웃이 어, 됐습니다. 이제 좀 피프티피프티 멤버들도 굉장히 좀 혼란스러울 것 같고 어, 좀 마음이 예, 섭섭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예, 가족들도 이제 잊혀져가는 그런 KPOP 가수가 예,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점점. 그리고 어, 피프티피프티를 옹호하는 그런 이제 일부 극히 소수의 그런 이제 사람들이 어, BIILBOARD 언제든지 뭐 활동할 수 있고 미국 활동할 수 있고 뭐 계약만 종료되면은 언제든지 할 수 있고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놔줘라 막 하면서 막 별 악담을 다 쓰고 이렇게 했는데요. 빌보드의 핫백 차트에 상위권에 올라갔던 그런 곡들이나 가수들이 수두룩 빽빽입니다. 예, 수십 년간 수두룩 빽빽이에요. 제 얘기는 one-hit wonder, BIILBOARD one-hit wonder 된 곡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알지도 못하는 그런, 미국 사람들도 알지도 못하는 그런 BIILBOARD 핫백 차트 안에 차트인 됐던 곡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뭐 활동을 한다고 하면은 처음부터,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고요. 어, 미국 활동이라는 게, 미국 활동을 가장 많이 했던 정국이 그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에서 활, 미국은 극단적인 어, 자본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활동하는 비용이 엄청 많이 든다. BTS가 BIILBOARD 일 위 찍은 그런 가장 유명한 이제 KPOP 팀인데요. 그런 팀의 멤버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다, 만만하지가 않다. 굉장히 돈 투자가 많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프티피프티가 어, 본인들이 나와서 활동한다고 하더라도 감당하기가 굉장히 힘든, 미국 활동하기가 굉장히 힘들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하여튼 미국 활동한다는 거는 굉장히 자금력이 굉장히 많이 투여가 돼야 되고 자금이 필요하다, 이렇게 아, 보여집니다. 예. 어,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지만 이제 뭐 갤러리의 어떤 네티즌들의 반응은 아, 시원하고 후련하다, 막 이런 어, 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KPOP 그룹 피프티피프티의 레이블, 예, BIILBOARD에 올라갔던 피프티피프티의 레이블 어트랙트에서 이제 싱가폴에서 걸그룹을 오디션을 개최한다. 일단은 여기 이제, 예, 이렇게 딱 피프티피프티 BIILBOARD 올라간 이제 어, cupid 자켓 사진이 있으면서 글로벌 오디션, 어, new girl group, 그래서 new girl group을 맨 처음에 달았습니다. 예, 이 피프티피프티와는 관련이 없고 피프티피프티를 만들어낸 어, BIILBOARD에 올린, 상위권에 올렸고 굉장히 어, 이십 주간 이상 BIILBOARD에 차트인 됐었던 그런 레이블에서 걸그룹 오디션을 한다. 이렇게 이제 글로벌 오디션을 공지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데이비드 용, 예, 인스타그램에도 싱가포르에서 싱가포르 지망생들도 오디션을 볼 수 있게끔 이제 오디션을 할 것이다. 구월 팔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이렇게 이제 오디션을 볼 예정이다. 예, 신청을 해라. 이렇게 오디션 신청을 해라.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데이비드 용이 또 싱가포르 국적이고 또 싱가포르 에버그린 홀딩스가 싱가포르 회사이기 때문에 싱가포르 멤버가 한 명 이제 어, 들어가게 된다라면은 굉장히 싱가포르에서도 어, 폭발적인 인기를 끌 수가 있고 또 싱가포르와 동남아 현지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실력으로 뽑겠죠. 투자자라고 그렇게 이제 밀어놓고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 전 국민이 보고 전 세계가 보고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오디션은 어떻게 될지 또 기대가 되고, 자, 이제 점차적으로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는 그런 어트랙트 오디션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가입 방법, 가입 방법 열, 십사 세 이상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싱가포르 오디션은 보컬, 랩, 음악. 아, 오디션 볼 때 이제 이런 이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노래 한 곡 일 분, 그 다음에 댄스 한 곡 일 분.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싱가포르 멤버는 비주얼 담당이나 댄스 담당으로 한 명이 뽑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주얼 담당이나 댄스 담당. 보컬이라든지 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한국어라든지 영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천만 싱가포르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다. 이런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에버그린 홀딩스가 이렇게 이제 어트랙트에 백억 원 이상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싱가포르에서도 지금 굉장히 알려지게 됐고, 이 오디션이 이제 초읽기에 이제 들어가고 준비 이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다음 소식은 어, 엊그저께 이진호 유튜버 이, 이진호 씨가 이제 얘기한 부분입니다. 전 대표님과 단독 인터뷰 큰 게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생방송 도중에 이, 그 전 대표님이 이제 댓글을 달아줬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린다, 이렇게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고, 한 이진호 유튜버가 얘기한 부분을 보면은 굉장히 판도를 뒤엎을 큰 사안이 지금 하나 있다. 큰 사안이 하나 있다. 지금 언제 그게 터지고 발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판도를 뒤바꿀 그런 사안이다. 그래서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니까 어트랙트가 불리한 상황이 아니라 어트랙트가 좀 난감한 상황이다. 어트랙트가 좀 난감한 상황이 어떤 상황일지 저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그래서 첫 번째는 멤버들이 복귀하는 그런 상황, 복귀하는 각을 잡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내부 분열이 굉장히 심해져 가지고 한두 명이 이제 복귀를 하고 한두 명은 또 끝까지, 끝까지 항전을 하는, 예, 한두 명은 백기투항하고 한두 명은 끝까지 항전을 하는, 예, 그 더기버스 측과 한 몸이 되어서 이렇게 뭐 내부 분열이 굉장히 심해졌다. 그래서 좀 난감한 상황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변호사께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공동정범의 의혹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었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tampering의 그런 내용들이 전부 정황 증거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모한 그런 내용들을 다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공개를 하게 되거나 그렇게 되게 되면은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아, 이게 이제 공동 정범으로 확실하게 이렇게 드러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게 좀 난감한 상황이 아닌가, 또 요런 의견도 있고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이제 네 번째는 더기버스 측 직원 중에 한 명이나 더기버스 직원이 모든 폭로를 하면서 내부 고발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전 대표님 쪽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어, 귀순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또 펼쳐지지 않나, 내용이 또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워너 워너뮤직이 지금 워너뮤직 코리아가 어트랙트 측하고 이제 파트너십 그런 관계인데, 그리고 이런 사태가 있었을 때 가장 먼저 전홍준 대표님이 tampering에 배후 세력이 있다 해가지고 안씨와 내용 증명을 보냈던 것은 워너뮤직에 보냈었습니다. 가장 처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에서도 기사가 나왔었는데 어, 이 tampering의 정황이 워너뮤직이 뒷배경에 있었다, 뭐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도 기사가 났, 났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워너가 뒷배경에서 모든 걸 조종했다라는 그런 어떤 정황 증거를 전홍준 대표님이 가지고 있다. 그게 밝혀졌다. 매일 복구가 되면서 그런 내용들이 다 뭐 이렇게 보여질 수 있는 예측입니다. 이 그래서 이 다섯 가지 뭐 예측이 뭐 글들도 있고 제 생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예측들이 있는데요. 어떤 난감한 상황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네티즌들이나 이제 갤러리에 있는 또 시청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복귀를 안 했으면 좋겠다. 그냥 새로운 걸그룹에 올인을 할 수 있게끔 이제 끝까지 항전을 하면서 복귀하지 말고 더기버스 안성일 측과 더기버스 측과 한 몸이 되어서 끝까지 가라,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그런 네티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배신돌로 국민들의 공분을 샀고 지금까지 해온 그런 행태들이 굉장히 또 배은망덕한 그런 행동으로 계속 일관해 왔기 때문에 다시 복귀가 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희망적으로 잘 가고 있는 어트랙트 측에 피해를 주지 않을까, 피해를 줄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복귀하면 안 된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렇게 된다면은 피프티피프티는 진짜 오갈 데가 없는 그런 신세가 되어지는 상황인데, 예, 상황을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난감한 상황이 있을지. 또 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스웨덴 작곡가들이 어, 새로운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 cupid의 곡에 대해서 또 저작권 소유권 주장을 하면서 변호사 써가지고 갑자기 나타났다, 뭐 이런 또 예상을 또 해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참 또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또 전달해드리고요. 제가 좀 전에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갤러리를 보다 보니까 피피 일일일팔 요게 이제 새롭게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만든 인스타그램 계정입니다. 지금 피프티피프티 얼굴도 그냥 다 삭제를 해버렸고요. 어, 피피라고 새로 만든, 그리고 여기 입장문만 하나, 이렇게 팬들에 대한 입장문만 하나 그대로 사진이 그대로 있고요. 다른 사진이나 게시물 하나 있고 모든 것을 이제 삭제해버린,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거의 뭐 폐가 같은 분위기입니다. 예, 시커멓게 그냥 아무것도 없고 사진도 없고, 아, 그냥 뭐 좀 안타까운, 이게 BIILBOARD에 올라간 KPOP 아이돌의 음, 개인 계정인가 싶을 정도로 거의 뭐 초상집 분위기죠. 그냥 슬픈 내용의 입장문 하나만 딱 있고 초라해 보입니다. 예, 너무나 초라해 보이고 상황 종료됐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다 포기를 한 상태인가 예상을 하는 그런 이제 네티즌들의 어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소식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새로운 소식 올라오게 되면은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는 구독이 필요합니다. 구독은 의리입니다. 예, 의리를 지켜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